충성 윤호입니다. 오늘은 군대 추억의 먹방 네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와, 원래 세 번째로 끝을 내려고 그랬는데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그 세 번째 시간 때 추억의 건빵을 한 서너 개 먹고 나, 많이 이렇게 많이 남았잖아요. 근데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군대에서는 명절 때 무엇을 먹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군대 있을 때, 제 라떼, <laughs> 저 구십구 년 말 군번이고요. 제가 첫, 어, 명절 맞이했을 때 쟁반을 들고 부대 사병식당 내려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제 동기가 같이 갔는데 컵 하나하고 갔는데 그 사병식당에서 이 건빵을 튀겨가지고요, 컵에다는 설탕 한가득을 담아준 상태에서 그걸 올려보냈어요. 그래서 그렇게 떡, 떡 대신 건빵 튀긴 거에 설탕이 버무려진, 어, 그 뭐지? 식빵 보면 가, 가에 있는 그 테두리 그 뭐죠? 러스크라고 하죠? 약간 군빵 러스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먹었는데, 그때 생각이 갑자기 문득 떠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건빵을 튀겨서요, 이 설탕 가루를 묻혀서, 어, 군대 추억의 먹방 네 번째 시간으로 건빵 러스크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하죠. 뿅. 이제 처음이니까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망할 수도 있어요. 좀 이따 뵙죠. 안녕하십니까. 아, 충성 윤호입니다. 지금, 어, 건빵을 튀기 위해서 불을 올렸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직접 만든 김치찌개고요. 자, 일단 기름을 두를게요, 여러분. 근데 솔직히 여러분, 저 건빵 튀겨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약간 겉에만 그슬리게 튀겨야 되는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지만 한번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빵 러스크. 요즘 여러분, 요즘 군대 보니까 군대에서도 요즘 군대가 예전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세상에 생일 맞았는데 빵 하나 갖다 놓고 초 하나 딸랑 켜놓고 고참들이 뭐, 뭐 축하했다는 뭐 창렬스러운 것들을 했다는데, 아, 저는 말이죠 여러분, 저는 군대 있을 때 고참들이 미우나 고우나 고참들이 저한테 오히려 초코파이 한 상자 사갖고 와서요. 네? 초코파이 한 상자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탑을 쌓아놓고 요플레로 하얗게 뿌려서 데코 해주고요. 촛불 초 대신, 예? 그 뭐냐, 그걸 해줬어요. 생일 축하를 해줬어요. 근데 요즘 군대는 전혀 그런 게 없나 봐요. 어. 와, 탄다, 탄다, 어, 탄다, 어, 탄다. 이러면 이렇게 타요, 타. 잠깐 끌게요. 어, 왜 타지?
오우씨, 탔어요 여러분. 아, 조금 탔어요 조금. 근데 불 약간 조절했어요. 아, 아, 여러분 저 죽을지도 몰라요. 오, 완전 탔는데? 잠깐만요. 제가 스냅을 보여드리죠. 야, 야, 이렇게 이렇게 대충이라도 할게요 여러분. 아, 이게 한번, 어이, 너무 너무 새까만가? 아씨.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이게 처음이라 그래요. 제가 처음이라 많이는 안 할게요. 아니, 너무 한쪽만 탔으니까 한쪽은 괜찮을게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윤호가 이거는 진짜 어우 탔는데요? <laughs> 좀 탔습니다 여러분. 아씨, 군대 명절에 먹었던 그 건빵 만들려고 했다가 이 탄 건빵 먹게 생겼는데요. 처음이니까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이게 진짜 저 이게 처음 하는 거라 그래도 잘 됐겠죠? 어휴, 아이, 그래도 반은 타고 반은 안 탔는데. <laughs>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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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 뜨거 뜨거 뜨거. 자, 이제 이 그릇에 담아가지고 설탕을 넣어서 한번 믹스해 보도록 할게요. 롱테이크입니다. 아, 이거 좌절인데요. 일단 건빵을 대충 튀겼던 거, 아, 검은 게 더 많이 보이죠 여러분? 아, 저도 이 정도인 줄 몰랐어요. 아, <laughs> 진짜. 처음이니까 반만 했어요. 자, 이제 설탕을 뿌릴게요. 좀 많이 뿌릴까요? 아, 좀 탄 맛을 없애기 위해서 한번 흔들어 줄게요. 아, 제가 군대에 대한 추억을 하다니. 어, 탄 게 너무 많이 보여서 너무 미안한데 여러분. 와, 좀 될 수 있으면 안 탄 것 쪽으로 좀, 좀 가릴게요 여러분. 너무 탄 게 많아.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저 이거 처음 만들어 본 거예요. 아, 참. 군대에서 맛본 러스크 만든다고 했다가 건빵 러스크 만들어 봤다가 개꼴 났네요. 여러분 무조건 약한 불로 하세요. 그래도 건빵 반은 살렸어요. 어휴. <clears throat> 그럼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호의 건빵 튀긴 건빵 러스크 먹방 시작합니다. 좀 이따 봬요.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아이, 건빵 좀 많이 탔죠? 죄송합니다. 아, 제가 똥손이라서. 아, 지난 시간에 제가 안 먹은 어, 군대, 군대에서 가장 많이 맛보았다는 음료 중에 하나. 지난 시간에 제가 컨피던스만 먹었잖아요. 훈련소 때 그, 그 부대 내에 있는 간부가 대대장이 쏘는 거라고 하면서 무더운 여름날 군대 가가지고 그때 박카스 맛이 나는 컨피던스를 맛보았잖아요. 이제는 제가 자대 배치 받았을 때 부대 내에 유일하게 남아있었던 자판기에서 꺼내 먹었던, 뽑아 먹었던 이 마운틴듀, 이 마운틴듀 에이에스엠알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운틴듀 에이에스엠알. 아, 색깔 너무 영롱하고 예쁘죠, 여러분. 아우, 너무 예쁘죠, 마운틴듀. 아까 빨대, 빨대 어디 있지? 음. 빨대죠? 딱. 충성 윤호 건빵 튀긴 건빵에 설탕 무침 군대 추억의 먹방 네 번째 시간으로서 어, 명절날 먹었었던 튀긴 건빵에 설탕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좀 여러분 많이 탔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저 처음 한 거잖아요. <laughs> 저 죽을지도 몰라요. 요, 요, 요 뒤, 요 뒤로 좀 눈속임 좀 할게요, 여러분. 어디냐? 좀, 눈, 좀 안, 안 탄 거 없나? 아, 여기 있다. 좀 눈속임, 와, 이게 그나마 좀 낫네. 여러분, 이거 먹어볼게요. 와! 음! 응? 여러분, 맛있는데요? 타도 맛있는데요? <laughs> 아, 탄맛 많이 안 나요. 음! 어우! 와, 뜨겁긴 뜨거워요, 여러분. 음! 그래도 군대 있을 때요. 아, 남자들은 군대 얘기하면 진짜 얘기 많이, 즐겁게 많이 하잖아요. 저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는 군생활 뭐, 뭐, 최전방에 있었고, 뭐, 북한 애들 목소리 들리고, 뭐, 목소리 확성기 들리고 그랬다는데, 저는 그런 건 듣진 않았고요. 저는 그냥 먹는 얘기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는 군생활 진짜 못했거든요. 진짜, 진짜 못했거든요. 동기 저 때문에 많이 고생 많이 했고요. 그럼 이제 말하기 전에 이 군대에서 허구한 날 맨날 맨날 먹었다는 이 마운틴듀 마셔보겠습니다. 원래 빨대로 먹으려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목 넘기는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니까 맛볼게요.
아, 와, 좀 더 따를게요. 오우, 어휴, 막 스마트폰을 다 튀었네요. 아, 아니, 최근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그 황당한 게 그거예요. 아니, 가고 싶지 않은 군대 억지로 끌려간 사람들 데려다가 세상에 그런 짓거리를 했다고요? 요즘 사병들, 병사들은 이렇게 정이 없습니까? 저요, 군대에서 첫 사회, 군대에서요, 처음으로 생일 받아봤을 때 어떻게 받아봤는지 아십니까? 저를 싫어했던 제 아버지 군번, 저 엄청 갈궜던 그 조영덕 병장이랑 타 내무반에 있던 고참이랑 저랑 제 동기랑 해서 넷이서요. 그때 다들 제초작업 나가고 그때 저희도 제초작업 나갔었는데 저희만 따로 빠졌어요. 근데 왜 빠졌는지 몰랐거든요. 원래 뭐 작업 나가거나 그러면 부식 추진해서 이게 피엑스에서 과자나 음료수 사갖고 나가잖아요, 주로. 저희도 그런 팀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보고 내무반에 잠깐 있으래요. 그러더니 갑자기 동기랑 둘이 있었는데 우리 아버지 군번 그 조영덕 병장이 타 내무반 고참분하고 세상에, 어우, 저 그때 깜짝 놀랐어요. 저 살면서 군대에서 생일상 받아보긴 처음이었어요. 그때 어떻게 받았냐면은 초코파이가 군대에서 널렸잖아요. 초코파이를 한 상자를 사가지고요, 탑을 쌌어요. 둥글둥글 둥글둥글둥글하게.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 요플레 있어요, 여러분. 하얀색 요플레 있죠? 그거를 케이크처럼 하얗게 만든다고 그 위에다 뿌려주더라고. 근데 군대에서는 함부로 초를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학위용품이니까. 그래가지고 고참들이 그 빼빼로 있죠? 빼빼로. 빼빼로로 제 나이 순으로 해서 초를, 그 빼빼로를 꽂아줬어요. 한 열, 아, 스물 몇 개를 꽂아야 되는데 모자르니까 일단 한, 한 상자만 해서 꽂았어요. 한 열 몇 개 꽂았나? 그리고 남자 셋이서 저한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줬어요. 세상에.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아이, 뭐지? 이런 것까지 해주시네? 와, 진짜 감동 먹었잖아요. 저 군대 때 그때 빼고 사회 나와서 바-, 제대로 저 생을 제대로 챙겨 먹은 적 없어요. 그래서 가끔씩 티비 보면요, 티비 보면은 그 막 생일 못 챙겨 먹었다고 삐지거나 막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속죄 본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생일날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특수한 케이스예요. 저희 아버지는 부처님 오신 날 사월 초팔일, 사월 초팔일 그날이고요. 저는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에요. 아, 이건 여러분들만 아세요.
어머님이 저 학교 일찍 보내려고 저 민원 신, 거기 뭐지? 동사무소 신고할 때 이월 팔일생으로 신고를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오월 팔일이라는 게 참 안, 안, 안 좋아요. 불효자라고 맨날 놀림 당했어요. 학교 다닐 때 진짜. 어버이날 태어났다고. 그래서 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는요, 어머니가 케이크하고 선물 사주면요, 그거 다 먹고 난 다음에 제가 설거지 다 했어요. 세상에 초등학교 육 학년, 오 학년 때부터, 그때부터 그랬어요. 웃기죠? 그리고 고등학교 가고 군대 제대하고 나서도 제 생일은 제가 제대로 챙겨 먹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단지 엄마가 어쩌다 한 번씩 이제 미역국하고, 여러분 생일상의 기본 베이스가 뭔지 아십니까? 미역국에다가 불고기예요. 그 두 개만 있으면 아, 오늘은 생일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거든요. 그랬어요. 예전에 어머니가 항상 그런 식으로 해주시더라고요. 아우, 이 마운틴듀. 아무튼 여러분, 저 오늘은 좀 반은 실패했고 반은 약간 성공했죠? 네? 건빵 러스크. 여러분 이거 할 때 가스레인지 그 후라이팬에 불을 약하게 해서 하세요. 기름도 최대한 많이 넣고요. 저 이거 그냥 달궈놓고 했다가 여러분 아시죠? 이 시커머스가 됐어요. 시커머스. <laughs> 근데 맛있어요. 음. 근데 군대 때 저희도 솔직히 처우가 안 좋았던 적은 있긴 있었어요. 국군의 날에, 세상에 국군의 날에요, 저희 쉬지도 않고요. 빨간 날이었는데, 공휴일이었는데 국군의 경축식 그거 방송 티비 나오는 거 보게 하고요, 바로 작업 나갔어요. 군대 가면은 진짜 그걸 많이 했어요. 작업을 많이 했어요. 총 잡는 시간보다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름에 비 많이 오면 또랑 까고 넉가래로 날 흙 나르고 막 그런 거. 겨울에는 눈 치우는 건 당연한 거겠죠? 여러분, 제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 제가 이등병 때 첫눈 온다고 대빵 좋아했다가 그해 아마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눈이 왔어요. 저 강원도 철원군이었는데, 와, 근데 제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군생활 진짜 못해서 간신사병이었을 때 제가 그날 유일하게 휴가자였어요. <laughs> 그때 연병장 치우고 테니스장 간부들 간사 치우고 난 후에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영내 이제 눈도 치워주고 대민전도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처음으로 휴가를 가는데, 아, 고참들의 눈살이 매서웠어요. 이제 참고로 전 그때 제가 간신사병인지도 몰랐어요. 제가 한 상병쯤 돼서 알았어요. 네, 상병쯤 됐을 때. 왜냐면, 아, 나랑 같은 동급의 말, 제가 유월 말군번이었는데, 아니 저만 땅굴 탐험 가고 딴 사람들은 안 가는 거예요. 내 동기도 안 가는 거예요. 왜 나만 갔지 했는데 나중에 상병 때쯤 돼서 아니, 그 동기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대할 때 동기랑도 같이 나왔는데 안철호라고 하는 동기였거든요. 그 동기한테 <clears throat> 제가 라이터, 지포라이터 사줬어요. 그때 당시에 전역 선물로 일 순위가 지포라이터였고요. 부대 내에서도 팔았거든요. 전역 선물로. 아니면은 뭐 만년필? 아니면은 뭐 군대에서 뭐 의미 있는 거? 네. 근데 그 애도 원래 담배를 안 피던 애였는데 같은 동기로 같은 내무반에 있다가 제가 좀 적응을 한다 싶으니까 걔를 다른 내무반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걔랑 좀 떨어져 있었었는데 걔가 어느 날 갑자기 담배를 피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선물로 지퍼라이터 사주면서 나 때문에 너무 고생 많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나 모르겠어요. 어, 아휴. 근데 군대 때 진짜 뭐 많이 한 것 같아요. 지불놀이도 태어나서 군대 때도 해봤던 것 같아. 군대에서 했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제일 적응 안 됐던 게 요 건빵 튀긴 거 하고 명절날. <laughs> 그래서 생각 많이 납니다. 저는 남들처럼 뭐 군대 가서 뭐 북한 애들 목소리 들었다는 둥 총소리 들렸다는 둥 빗발 쳤다는 둥 막 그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저는 그런 얘기는 못해요. 저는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군생활도 진짜 못했고, 할 줄 아는 말이라고는 군대에 있을 때 뭘 먹고 살았는지, 응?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얘기는 할 수는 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여러분, 저 이거 안 버릴 거예요. 다 먹을 거예요. 아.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윤호의 군대 추억 먹방 네 번째 시간으로 군 튀긴 건빵과 설탕 그리고 마운틴듀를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충성! 아, 근데 너무 탔는데. 안녕히 계세요.